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신혼여행을 가 출발하기 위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지금 저희 어디 가지? 우리 어디 가지?
먼저 터키로 가요.
음. 먼저 일정은 저희가 십이 박 십삼 일, 네, 그 일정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터키에 갔다가 이제 그리스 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크로아티아, 그리고 다시 올 때는 이제 터키로 넘어와서 이제 다시 출발을 할 겁니다. 네. 저희는 지금 공항 리무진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저희는 대한항공을 타러 갑니다. 그래서 제이 항공으로 가요.
네.
처음 가는데.
처음이죠. 생긴 지 얼마 안 됐지. 뭐 많이 좋을 것 같으시어? 근데 안경점이 거기 있나 모양이네? 검색 좀 해봐야 되겠다. 일단 저희는 여유롭게 가니까, 그래서 시간이 많아서 뭐 이것저것 타고 탑승수속 밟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제이 개 터미널 처음 옵니다, 저희. 먼저 수습 밟고, 그치? 수습 먼저 밟고 안경 맞추고 그럼 되게 시작이에요. 지금 저희 전자 미국 뭐야 이거 셀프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기계로 이용해서. 네. 여기에 이제 이거 번 갖다 대고 그러면은 자동 진행. 음, 이제 티켓 나오네. 티켓 나오고 이렇게.
그냥 우리 체크인을 짐 수화물로 붙일 게 없어서 그냥 바로 체크인하면
음, 그치. 네. 저희는 수화물 붙일 게 없어가지고 이걸로도 이제 간단히 오 분 안에 끝났네요. 오 분 안에. 이제 저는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일단 저희는 이제 안경 먼저 가서 안경 좀 맞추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분도 안 걸렸어. 특이해. 처음 먹어봐.
음, 저 맛있어 근데 이거
음, 칼국수 면에 깻잎 들어간 고기, 고기국수.
음.
많이 하지 말고 한, 한 십만 원 정도? 한잔하고.
한 잔. 호텔? 호텔? 호텔 도착.
나 지금 폐인이야.
음.
너무 힘들어.
한국 시간으로. 응. 그리고 지금 터키 시간으로 몇 시냐? 터키 시간으로 아이고, 이제 도착했습니다. 네, 터키 지금 와가지고, 네, 저희가 세, 두, 세 시? 세 시쯤, 원래 두 시 비행기였는데 삼십 분 지연되고 해서 두 시 반 정도에 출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도착하니까, 음, 터키, 아니, 한국 시간으로는 두 시, 두 시 된 것 같아요.
터키 시간으로 새벽, 새벽 두 시?
어, 새벽 두 시 된 것 같은데?
그럼 열두 시간 탔네.
어, 새벽 한 두 시 된 것 같고, 예, 두 시 된 것 같고, 터키 시간으로는 지금 터키는, 어, 잠시만, 터키는 지금 시간이, 어, 음, 터키는 시간으로는 지금 한 열 시, 열 시, 그러니까 아홉 시 한 오십삼 분 정도 된 것 같네요.
오후 두 시에 타서 새벽 두 시 도착. 왜냐면 오빠가 두 시부터 두 시 하니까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이지.
여기 호텔 도착하니까. 네. 근데 저희가 전자식 그 티켓팅 할 때 좀 잘못해가지고 거기서 좀 꼬였어요. 그때 우리 저희가 좌석 배치를 좀 했어야 되는데 좌석 배치를 못했어. 좌석 배치를. 네, 저희가 좌석 배치를 입력을 해야 하는데 못 튀겨서 제 와이프하고 떨어졌었어요. 대각선으로. 저는 앞에 앉고 여자친구는 뒤에 앉고 그런 식으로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공항에서 뭐 사진 찍고 그랬는데 사진도 못 찍고 제 양옆에 또 이제 터키 사람들 앉고 있고 그러니까 사진 찍기가 또 뭐 카메라 촬영하기가 좀 뭐하더라고요. 그 열두 시간 주구장창 영화만 보고 왔습니다. 네. 요 숙소는, 음, 탁심 공원 바로 앞에 있는, 음,
어, 탁심 공항 아니고, 어,
광장인가? 어, 탁심 광장 바로 앞 옆에 있는, 네, 호텔입니다. 호텔 이름이 어디, 뭐지?
모르는데?
약간 뭐 하여튼 위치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탁심 메트로 호텔.
탁심 거. 여기서 저희가 사 일, 삼 일 있잖아, 삼 일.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 묵을 거고, 네, 숙소는 뭐 이 정도만 하면 뭐 가격에 비해서 뭐 괜찮습니다.
어,
여기 티비는 엘지 거네. 엘지 티비네, 엘지 티비. 엘지 티비. 네. 일단 뭐 싸게 와서 한 거여서 뭐 이 정도면 뭐 퀄리티도 괜찮고 괜찮네요. 네, 그리고 음, 화장실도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죠, 화장실도. 음, 음, 화장실도 뭐 이 정도면 뭐 됐습니다. 십만 원짜리 치고는 뭐 우리나라 뭐 십만 원짜리 호텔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이고, 네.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열두 시간에 걸쳐서 예, 도착했습니다. 네. 일단 바이.
네.